안녕하세요. 임사부장입니다. 음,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은, 내용은 이혼소송에 대해서 짧게나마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보통 대개 이혼소송을 할 때 다툼이 있는 건에 대해서는 대부분이 위자료, 그리고 재산분할, 양육권, 친권, 그리고 양육비, 이렇게 대표적으로 다툼을 많이들 하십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재산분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오셨던, 그리고 전에 또 다른 상담하셨던 분들 중에 상대방이 이만큼에 대한 유책 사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재산 중에서 내가 더 이만큼 들고 갈 수 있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. 음, 이런 내용들은 뭐 기초적인 거라서 뭐 요즘에 티비나 뭐 유튜브 등등을 접하시면 다들 많이 아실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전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음, 누가 잘못을 했고 잘했고에 대한 유책 사유에서 다툼을 해서 얻어가시는 것은 그에 대한 위자료 부분인 거고, 음, 재산 분할에 대해서는 이 재산을 형성함에 있어서 어느 누가 좀 더 많은 기여를 했는지 기여도 부분에서 나눠지는 것이 재산 분할입니다. 누가 잘못을 했으니까 내가 재산을 이만큼 더 많이 들고 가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이만큼의 재산을 형성할 때 이만큼의 돈을 더 많이 지불을 했었고, 아니면 내가 이만큼에 대한 친정에서 그만큼의 도한 친정이든 시댁이든 아니면은 본가에서든 돈을 이만큼 더 보탬을 있었기 때문에 이만큼의 형성을 했다. 이런 기여도에 따라서 나눠지는 것이고, 음, 여기서 또 말씀을 드린다면 내가 주부인데 주부면은 이만큼의 기여도가 없기 때문에 그 재산 분할에 대해서 청구는 할 수 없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주부도 이 상대방 배우자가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뒤에서 그만큼에 대한 뒷바라지를 했다라고 해서 재산 분할에 대한 기여도로 인정을 해줍니다. 다만 기간에 따라 다르겠죠. 뭐 결혼 생활이 이 년이었던지 뭐 십 년 이상이었던지 이에 대한 기간에 따라서 조금의 배당을, 배당이라고 해야 되나? 받아가시는 재산 분할에 대한 규모는 차이는 있으실 수는 있으시겠지만 주부라고 하시더라도 재산 분할에 대해서 청구는 물론 가능합니다. 네, 오늘은 뭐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이겠지만 음, 전혀 모르시는 이런 쪽으로 관심이 없으시거나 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모르는 내용일 수도 있으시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간략하게 컷- 카메라를 켰습니다.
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마무리가 다 됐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사 년은 모두 다 법원 쪽으로 잘 오지 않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한 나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